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강자동차 김석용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대한민국 최고 인기 세단인 기아 K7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2020년형 최고 풀옵션인 3.0 노블레스로 선택 옵션까지 4가지 들어가 신차 가격이 무려 4200만원 상당합니다. 실주행거리가 4만 킬로 1인 개인 소유 차량으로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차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74라에 3616 풀옵션 차량답게 전방 추돌 방지 및 SCC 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full LED 라이트로서 전방 시야에 좋으며 안전운전에 딱 좋은 full LED 라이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상은 아니지만 제가 제일 많이 올리는 <laughs> 색상입니다. G색상입니다. 요즘에 뭐 그레이라고도 하고 뭐 판타 그레이부터 해서 뭐 메탈부터 여러 명칭이 있는데요. 차종마다 브랜드마다 좀 틀리기 때문에 하지만 이 차량 G80 그랜저 K7 IG 그랜저에 많이 들어가는 바로 그 색상입니다. 관리하기가 좋습니다. 빛에 따라서 색깔이 틀려 밤에 보면은 검정 같고 낮에 보면은 쥐색, 남색 같은 색상입니다. 재고 인기 색상으로서 관리하기가 좋은 색상입니다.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색상은 뭐냐? 저는 순 은색상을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 S클래스를 타면서 S클래스의 그 은색, 그 다음에 EQ900을 제가 검정을 탔는데요. EQ900도 은색을 또 타고 싶었거든요, 원래. 저희 친누나는 은색깔을 타고 있습니다, 아직도. 저는 순 은색깔이 아직도 그 예전에 그 수입차 그 BMW라든가 7 시리즈의 그 습성이 있어서 저는 순 은색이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검정색 빼고는 다 좋아하긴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 남색 진한 색이 있더라고요. 남색 진한 거. 제가 한번 저번에 한번 갖고 왔었는데요. 벤츠하고 그다음에 G80을요. 그런 색상이 저 좋았어요. 아, 말리부도 있었구나, 그 색깔이. 그 색상을 좀 마음에 들어합니다. 여기서 보십시오. 이렇게 하면 이쪽은 검정 같고 이쪽은 또 쥐색 같고 약간 펄어빛 아시죠? 여기 갈라. 이게 조명에 따라 틀려 보입니다. 그래서 이 색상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또 여기는 검정 같고 여기는 또 쥐색 같고 이렇게. 어쨌든 간에 그래서 그런 색상으로서 full LED 라이트가 들어가며 앞에 전방 추돌 방지 및 SCC around view 들어간 풀 옵션 차량입니다. 또한 18인치 정품 휠과 금호타이어의 최고 높은 마제스티 9 솔루스 타이어로서 최고 상위 등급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거의 100% 잔존합니다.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아마 이게 지금 4만 킬로니까요, 두 번째 타이어를 바꾼 것 같습니다. 출고 타이어가 아닌 타이어를 한번 바꾼 것 같습니다. 왜냐면 4만 동안 타이어를 안 갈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실키로스답게 깔끔하고 깨끗한 바디와 부속, 타이어, 휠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뒷바퀴 역시 휠 타이어 깔끔하며 타이어 트레이드가 보십시오. 좋습니다. 18인치 금호 최고 프리미엄 마제스타 타이어입니다. 깨끗합니다. 역시 1인 소유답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뒤쪽으로 돌아가 K7의 시그니처죠. 뒷모습 깔끔하고 웅장하고 세련됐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으며 깔끔한 트렁크 깨끗함을 자랑하며 전동 트렁크 들어갔습니다. 운전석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단 역시 깔끔하며 하부, 하단 역시 깔끔합니다. 뒷바퀴 역시 휠 타이어 상태 좋으며 외관 역시 깔끔하게 깨끗하게 보십시오. 뭉쿵 하나 없을 정도로 깔끔합니다. 바디가 틴팅도 잘 되어 있고요. 고급스럽게 관리를 잘 하신 듯 합니다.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십시오. 호일 매트 항상 말씀드렸듯이 신품 적용됐고요. 뒷좌석 시트 역시나 깔끔합니다. 뒤에 리어 커튼 적용됐고요. 문짝기도 되어 있습니다. 문짝도 되어 있고 2중 2단 열선 시트 들어갔습니다. walk-in 스위치 들어갔고요. 뒷좌석에 충전 포트 고속 충전 들어갔고요. 에어컨 또한 뒤쪽에 공조 스위치 들어갔습니다.
깔끔한 가죽 상태, 깨끗한 가죽 상태를 자랑합니다. 키로수가 짧은 게 괜히 잘 나가고 좋은 게 아닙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갔고요. 윈도우 스위치 및 공조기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루마 정품 여기 필름 들어갔던 거 보시죠? 열차단 들어가니까 갖다 대니까 푸른빛 나시죠? 고급 필름입니다. 후측방 경고등 및 차선 이탈, 라이트 조절장치 및 트렁크 주유 들어갔고요. 핸들 틴팅 기능 들어갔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깔끔한 가죽 상태, 실내 상태를 보존합니다. 핸들 보조장치 및 긴급추돌 방지, 자율주행 들어갔고요. 실키로수 42,500km입니다. 42,500km입니다. 좌측방 카메라 들어갔고요. 후측방 카메라 들어갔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차선 이탈 여기 들어갔죠? 그 다음에 후측방 경고등 다 들어갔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기어 들어갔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저희 매장 보시면 천안 오토메카에서 촬영 중에 있으며 오늘은 9월 17일 일요일 6시 34분입니다. 아까 제가 11시 출근해서 지금까지 지금 4대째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저는 365일 언제든지 고객님들이 있으면 항상 차와 항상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around view가 적용된 풀옵션의 상징인 풀? <laughs> 갑자기 풀하니까 기억이 안 나네요. Around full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우측방 카메라 보실 수 있게 좌우까지 다 볼 수 있는 거고요. 또한 전자동 에어컨, 좌우 독립 에어컨이라고 하지요. 내가 좌측에 우측에 필요에 따라서 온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긴급, 그러니까 빠른이죠. 빠른 충전 되고요. USB, 그 다음에 핸드폰 무선 충전 되는 기능까지 들어간 풀옵션 사양입니다. 그리고 스마트키 여기 보시면 하나 시동 버튼까지 되는 겁니다. 오토 홀딩 시동 되는 거고요. 여기도 하나 더 있어서 키는 두 개 보유 중에 있고요. 좀 온도 좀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좌측편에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이고요. 조수석에 열선, 통풍 시트입니다. 그래서 좌우 다 쓰실 수 있고요. 전방 후미러, 그 다음에 리어 커튼, sunshade 자동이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 및 오토 홀딩 기능입니다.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로 바꿀 수 있는 에코라든가 스포츠, 컴포트, 내가 운전에 따라서 계기판 full LED LCD 계기판이기 때문에요. 필요에 따라서 모양에 따라서 기분에 따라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Ambient 적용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깔끔한 1인 소유 실내입니다.
또한 유보 내비게이션 정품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하이패스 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죽 상태라든가 외관 상태가 1인 소유답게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된 듯 합니다. 본 차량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요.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핸드폰으로 항상 찍는 거여서 각도가 잘 안 맞아서 조금씩 수정하고 보는 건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깔끔한 엔진 상태를 보여드립니다. 역시 GDI 3.0답게 엔진 소리 무척 좋습니다. 영상 마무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본 차량은 2020년형 K7 프리미엄 모델로서 3.0 가솔린 노블레스, 거기에 선택 옵션이 4가지가 들어가서 시그니처하고 내지는 시그니처보다 옵션이 좋은 선택 옵션이 들어갔습니다. 대한민국 최저가며 실주행거리 1인 개인 소유 차량으로 4만 킬로를 절대 보증합니다. 실매물답게 저희 매장에서 KB차차차에서 후원을 하며 저희 천안은 허위 매물이 없기로도 유명한 오토메카 전시장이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렸듯이 저희 KB차차차에서는 실매물만 광고를 올리고 있고요. 본 차량은 유튜브뿐만 아니라 여러 매체에 광고가 나갈 예정입니다. 조기 판매 예상되는 차량으로서 역시나 대한민국 최저가 차량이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최저가 차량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본 차량 대한민국 최저가 풀옵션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렸듯이 최저가 최저가 하는데요. 최저가니까 금방 팔려나가겠지요. 지난달에도 벌써 23대 팔았는데 이번 달에도 벌써 14대가 팔았고요. 오늘 영상 이렇게 한 4대 정도 올라가면 또 이번 돌아온 주말도 바쁠 듯 합니다. 실키로수답게 빠른 매매가 될 것 같고요. 이번 차 역시도 고객님께서 사랑을 입어 금방 나갈 것 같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이라든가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렸듯이 저는 중고차 전문가지 유튜브 전문가가 아니기에 이렇게 자꾸 똑같은 말도 계속하고 뭐 광고를 찍으면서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게 제 컨셉이 아니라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는 그대로 촬영하는 게 목표고, 중고차 전문가지 유튜브 전문가가 아니기에 그렇습니다. 뭐 저라고 뭐 직원 두고 포샵이라든가 자막 시동 꺼놓고 이렇게 못하겠습니까? 하지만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걸 우선으로 하고 있는 그대로 파는 걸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중고차 20년 한 군데서 4,000대 넘게 판매한 기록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4,000대, 4,100대, 4,200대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제가 뭐 예전에는 40살까지 일하고 그만두려고 했는데요.
뭐 가정사도 있었고 애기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살다 보니까 일은 항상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는 만큼 요즘 더 열심히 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아차, 빼먹은 게 있네요. 6개월에 만키로 AS 해줍니다. 다른 데 없지요. 저는 15년 전부터 했습니다. 허위 매물이 아니기 때문에 탁송 판매 가능합니다. 왜냐? 실매물 그대로기 때문에요. 또한 차량을 판매 시가 아닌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 매트, PPF, 에어컨 필터 미리 다 교체해 놓습니다. 지금 PPF도 안 돼 있죠. 블랙박스도 안 돼 있죠. 코일 매트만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엔진오일까지 싹 다 교체할 예정입니다. 내일 다 해놓을 예정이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강자동차 김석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